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트의 퇴근길 메시지 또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가장 듣고 싶어하는 단어, 바로 수입원의 다양화. 여러분께서 직장 생활뿐만이 아니라 어, 캔버스 무드등을 통해서 이렇게 부수입을 벌기 시작하면서 사업으로 만들어가면서 내가 한 곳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 수입원을 한 곳이 아닌 여러 곳으로 늘려서 수입도 늘려나가지만 또 안정성도 늘려나가시기 위해서 옵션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도전하시는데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한 가지 음, 저의 경험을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수, 캔버스 무드등을 지금 하나를 파셨던, 열 개를 파셨던, 오십 개를 파셨던, 하나도 못 팔았던 중요하지 않습니다. 수입원의 다양화는 지금부터 시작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잘 체감을 못 하시는데, 아, 나는 아직 뭔가 매출이 나오지 않고 아직 결과가 그렇게까지 크게 나온 것 같지 않은데, 뭐 내가 이걸 가지고 블로그를 쓰니 아니면은 이걸 가지고 앰바서더를 노려보니 애냐, 나는 지금 캔버스 무드등을 판매하는 데만 집중하자. 물론 이것도 틀린 생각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조그만한 시간을 매일 하루 내 일과에 조금씩만 투자를 했다면 나중에 캔버스 무드등이 엄청 잘 팔리고 여러분들께서 아, 나 이제 드디어 한번 내가 이 경험을 가지고 이 스킬을 가지고 한번 수입원을 늘려봐야겠다라고 하셨을 때는 너무 아쉬운 거죠. 왜냐면 매일매일 조금씩만 내가 미리 투자해놨다면 바로 수익화가 가능했을 텐데, 내가 알고 있는 경험과 지식과 노하우를 분명히 누군가가 당장 돈이라도 내가 돈, 돈 줄게 라고 쥐어줄게 라고 다가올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걸 그때 가서부터 준비를 하셔야 돼요. 아무리 여러분들께서 억대 매출이 나오시더라도 그때 여러분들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 여러분들께서는 연습할 시간이 없어요. 이미 전문가처럼 사람들에게 말을 잘해야 되는데, 이게 막상 내가 아무리 캔버스 무드등을 통해서 결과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남에게 공유할 때는 또 다른 차원의 스킬이 필요합니다. 영상 앞에서 나와야 된다든지 아니면 내 목소리를 담은 영상을 찍어야 된다든지 또 굉장히 다른 일이에요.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아, 그때 가서 하면 되지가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 지금부터 수입원을 다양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남들이 입장 바꿔서 생각해 보신다면, 남들이 내가 갖고 있는 경험을 사고 싶을 때는 가장 좋은 거는 그들이랑 똑같은 상황일 때부터 그들과 소통하는 거예요. 아, 나도 결과가 지금 안 나왔고 나도 지금 힘들어하는 과정을, 그것을 잘 기록해내야지만 나중에 내가 결과물이 나왔을 때 사람들이 딱 나에 대해서 알았을 때, 내 스킬을 사고 싶을 때, 아, 이 사람은 근데 넘사벽인 것 같아. 이 사람은 너무 그냥 재능이 뛰어난 사람 같고 지금 결과 보니까 엄청나게 대단한 사람 같아. 나는 이 사람처럼 되게 어려울 거야 라는 생각이 아니라, 어, 봐봐, 이 사람 진짜 몇 달 전부터 이렇게 나랑 똑같이 나도 어, 내가 어려워하는 걸 똑같이 어려워했었네. 이 사람 보니까 결국엔 해냈네. 아, 나도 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 수 있는 건 바로 그때 당시에 여러분들 어려우셨을 때, 힘들었을 때, 그때 당시에 경험과 어, 이런 컨텐츠들이 있는 것과 없는 것과 나중에 꽤 큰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게 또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내가 어렵고 힘든 거를 적어 내려가서 그걸 남들에게 공유하는 게 지금 당장 뭐 엄청나게 어필이 되지 않더라도 나중에 내가 결과가 나왔을 때 오히려 더 기승전결 있게 어, 좀 스토리가 그려져 가요. 여러분들만의 스토리가. 어렸을 때부터 내가 이런 이런 난관이 있었는데 그런데 이렇게 이겨냈습니다 라는 스토리가 만들어지는데, 나중에 결과가 나오더라도 아, 나 딱 결과 나왔습니다 하고 결과로만 사람들에게 어필한다면 물론 누군가는 음, 그거에 설득을 당하겠지만 또 누군가는 그렇게까지 어, 어필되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이 두 가지 때문에 지금 바로 시작하셔야 되는데, 이렇게만 제가 얘기한다고 해서 아마 여러 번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아직도 안 하고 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린다면, 아, 내가 뭐 나중에 내 경험을 팔지도 모르겠고 캔버스 무드등이 뭐 잘 팔려, 팔린다 하더라도 그걸 남에게 공유해서 뭐 ambassador 이런 거를 내가 뭐 하고 싶을 수도 있고 안 하고 싶을, 내가 굳이 그걸 내가 투자해야 돼? 등등 여러 가지 생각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도 뭐 ambassador건 나중에 이걸 갖고 내 경험을 가지고 수익 창출을 해야지 뭐 이런 생각 없었어요. 처음에 제가 프로핏 온라인을 만들게 된 건 제가 유튜브에 그냥 일기를 올렸었을 때부터였습니다. 제가 그냥 하, 내가 오늘 하루에 하고 있는 일과들을 그냥 적어 내려간 거예요. 영상으로. 그냥 혼자서 주저리 주저리 떠듭니다. 나 이 내용에 대해서 저 내용에 대해서. 그런데 저도 그때 당시에는 내가 이거를 갖고 뭐 팔아야지, 내 경험을 갖고 수익화 시켜야지, 수입원을 다양화시켜야지 이런 복잡한 생각 안 했어요. 그냥 오늘 하루의 나의 일기를 유튜브로 적은 것뿐. 근데 그러다가 어느 영상 한 개가 갑자기 이상하게 바이럴을 탄 거예요. 갑자기 조회수가 폭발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제 인생이 달라진 거예요. 처음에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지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다 보니까 어 재밌기도 하고, 그러면서 어 그럼 이렇게 컨텐츠도 만들어 볼까? 사람들과 소통해 볼까? 근데 여러분들 그때 가서 선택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선택권이 있다는 거죠. 그냥 유튜브를 안 하셔도 되고, 일기를 뭐 딴 데다 쓰셔도 되고, 블로그로 쓰셔도 되고, 인스타그램에 뭐 짧은 십 초, 십오 초짜리 포스트 글로 쓰셔도 되고, 이제 중요한 건 그 행동이 나중에 수입원의 다양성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을 어떻게 바꿀지 모르는 거예요. 저도 그때 그냥 올렸던 유튜브 영상이 갑자기 바이럴을 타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그러면서 프로핏 온라인이 시작되고 지금 완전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물론 제가 유튜브에 일기를 안 썼어도 제가 영상, 어, 온라인 사업을 계속하면서 온라인 사업으로 뭐 큰 수익을 창출하는 멋진 사업가가 됐을 수도 있겠죠. 이제 중요한 건 제가 어, 선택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가 당시에 아 나는 그냥 계속 온라인 사업에 집중할래. 내가 무슨 뭐 프로핏 온라인 그런 걸 만들어 난 그럴 깜도 안 돼. 이랬다면 계속 온라인 사업하면서 성공했겠죠. 또 지금 현재로서는 저는 프로핏 온라인이라는 프로그램 결국엔 만들어서 이 길로 왔고요. 중요한 건 나한테 옵션을 계속 늘려나가면서 수입화도 다양하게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면 내가 얼마만큼을 투자해야 되느냐. 내가 오늘 하루 하고 있는 일기를 뭐 노트에다가 적으셔도 되고, 핸드폰, 휴대폰 노트에 출근 시간에 매일 하루 십오 분씩 혹은 삼십 분씩 쭉 적어 내려가는 거예요. 그거를 남들에게 공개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건 공개하세요. 어차피 아무도 안 볼 거 공개를 하시고 나중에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바이럴을 탈 수도 있는 거고, 나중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제가 일 년 전에 제가 블로그에 올렸던 글 이거 보세요. 거짓말 아니죠? 그때 게-, 게시한 날짜 보이시죠? 제가 이랬습니다. 근데 일 년 만에 집중하니까 이렇게 됐어요. 라는 얘기로 어떻게 보면 증거물로 활용하실 수도 있겠죠. 제가 예전에 이런 적도 있어요. 유튜브 영상에다가 제가 꼭 돈을 벌어서 제일 먼저 할 거는 부모님 영국 같이 한번 여행을 가고 싶다. 결국엔 안 갔어요. <laughs> 결국엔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어, 못 갔지만 그래도 저희 아버지를 모시고 미국에 비즈니스 클래스를 태워드려서 미국에서 제가 미국인들 앞에서 강연하는 모습을 뭐 보여드리게 한다거나 좀, 좀 비슷하게 제가 체험을 하게 해드리긴 했지만 항상 저는 그 영상을 보면서 동기부여로 삼았거든요. 그러니까 남들에게 동기부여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 자신이 조금 힘들고 어려울 때 그래 나 이러기로 했었잖아 라는 응원의 말이라도 어, 룰로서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걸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따라서 수입원의 다양화, 이미 엠바사더라는 프로그램을 저희 A1 안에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께서 캔버스 무드등을 판매를 해내시고 결과를 만들어 내시면 저희 에이원에 들어오는 구독료를 정말 똑같은 주인처럼 사십 퍼센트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린다라는 프로그램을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직 정식 론칭이 된 건 아니지만 분명히 여러분 안에서 결과가 나오는 분이 계신다면 제가 이제 시작을 하기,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바로 수입원의 다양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캔버스 무드등 하는 내가 팔아내는 경험을 가지고 그대로 이제는 매월마다 꾸준하게 정기 구독에 대한 사십 퍼센트 지분을 받는 거예요. 그와 동시에 그 받은, 어, 수익을 가지고 또 여러분들께서는 광고 이런 데다가도 또 재투자해 보실 수 있고 더 많은 컨텐츠를 뽑아 보실 수도 있고, 그러면서 어떻게 되죠? 그렇게 경험을 더 많이 할수록 나는 다른 회사에 컨설팅을 해줄 수도 있는 거예요. 나는 뭐 핀터레스트에서 광고 돌려봤어. 인스타그램에서도 광고 돌려봤어. 이렇게 하면 돼. 틱톡에서도 돌려봤어. 따라서 수입원의 다양화, 바로 한 가지의 스킬, 우리가 이걸 지금 온라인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이 경험 하나를 가지고 다양화시킬 수 있는 기반은 이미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그거에 그 기회를 어떻게 준비하느냐예요. 지금은 아직 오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성과가 아직 안 나왔잖아요. 그 정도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 나는 나오지 않았으니까 그때 가서 할래가 아니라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오늘 수입원의 다양화, 수익화의 다양화, 여러분들께서 지금 수익화의 다양화를 내가 온라인 사업, 내 회사, 그 다음에 주식, 그 다음에 부동산을 하고 계신다면 안 될 확률 구십구 퍼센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죄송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지금 주식도 하고 계시고 부동산도 하고 있고 에이원의 온라인 사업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내 회사, 회사도 다니고 있다? 분명히 이것은 어디 한 군데에서 누수될 확률이 매우 높아요. 여러분들이 집중력이 분산되는 게 더 크지 이걸 갖고 수익화가 되기에는 제가 봤을 때 오히려 욕심일 뿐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하나의 스킬 가지고 그 하나의 스킬로 여러 개로 수입원을 늘려나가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도 될까 말까입니다. 능력이 한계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여러분들께서는 능력치 한계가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한 군데에 집중해서 그 하나의 스킬로 수입원을 다양하게 만든다. 이거 꼭 적어 내려가셔야 됩니다. 어디다 적으세요. 내가 수입원을 다양화시키는 것은 각기 다른 산업, 사업, 즉 뭐 부동산, 뭐 주식 이런 완전히 다른 거에서 늘려나가는 수-, 수입원의 다양화가 아니라 한 개의 스킬을 가지고 다양화시켜야 됩니다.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집중하셔서 캔버스 무드등을 판매를 해내고 결과를 만들어 내신다면 그 이후에 수입원을 다양화시킬 수 있는 것은 이미 만들어져 있고 그 기회는 여러분들 앞에 제가 공식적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거기에 집중하셔서 지금부터 그 수입원을 다양화시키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이 될 블로그 혹은 유튜브 영상 이런 것들을 연습하셔야 된다는 거죠. 어차피 아무도 안 봅니다. 시작은. 여러분들 억대 매출이 나왔어도 초반에는 아무도 안 봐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번 카메라 앞에 가본다든지 내 목소리만 넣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본다든지 혹은 그게 부담스럽다면 블로그 글부터 시작하신다든지 그럼 그 블로그 글이 대사가 돼서 내가 그 기반으로 유튜브 영상을 찍어 보신다든지. 제가 왜 계속 유튜브 유튜브 하냐면 대한민국 인구의 거의 대다수는 유튜브를 보고 있거든요. 따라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내가 어떻게 어필될지, 내 말을, 내 경험을 어떻게 어필할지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거 매우 중요하다, 꼭 강조한다라는 거 적어 내려가시고 매일매일 내가 출근길에 십오 분 삼십 분씩 투자해서 그것을 한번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캔버스 무드등을 판매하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하루에 딱 책상에 앉아서 한, 한 시간, 두 시간 하시고 아침 출근 시간, 음, 지하철이나 버스 안에서는 꼭 그렇게 한번, 어, 여러분들의 수입원을 다양화시키는 거에 집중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오늘 퇴근길 메시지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